여기가 두 번째 대한기독교회입니다. 이제는 다인종이 모이는 교회가 됐지만 훌륭한 인물을 많이 배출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 교회 이야기는 이덕희 권사님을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린 지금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어, 아주 어, 중요한 장소 중에 하나라고 여겨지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아, 권사님, 여기가 아, 와이아화 이름도 어려운데, 아,
<laughs> 와히아와 한인기독교회.
예, 그러니까 요, 음, 음,
어, 와히와 한인기독교회는 우리 호놀룰루에 세워진 호-, 한인기독교회의 이제 지방교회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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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히와 지방에. 처음에는 이제 담임 목사가 안 계시다가 전도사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맡아서 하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우리 한국 감리교회에서 감-, 어, 선교사, 게이블 선교사가 우리 하, 어, 호놀룰루 감리교단에다가 편지를 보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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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여기 박동환이라는 전도사가 있는데 우리 호놀룰루에 보낼 테니 한인기독교회, 한인교회, 한인 감리교회에 어, 담-, 파송을 해라.
음, 아, 그 사람을 담임, 어, 담임자 세워라. 음, 음,
어, 후라이, 그때는 후라이 감리사가 조사를 해보니까 박동환 씨가 삼십삼 인 중에 한 명이었고 꼭 아직 목사 안수를 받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이런 이런 핑계를 대가지고 거절을 합니다.
음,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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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제 박동환 모-, 어, 전도사는 하와이를 못 오고 있다가 이십팔 년에
음, 음. 그러니까 이 교회가 개척되고 거의 십 년 후네요. 응, 응,
네, 거진 십 년 후에 이제 박동환 목사가 감리교회로 가지 않고 이 교회로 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십팔 년부터 사십 년까지 혼자, 가족도 놔두고 혼자 와서 쭉 계속해서 목회를 하시다가, 근데 이제 이 자리에다가 이제 교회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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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처음, 처음 세워진 교회가 여기. 처음 이 자리 개척된 자리.
그러니까 에, 그전에는 이제 책방을 얻어서 다니다가 여기 건물을 지어서 여기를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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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로는 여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요- 제가 이렇게 돌아보니까는 여기가 있고 저 바깥쪽에도 또 있어요. 건물 하나가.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오십 년도 이후에 저거를 산 거고, 그러니까 그 교회가 이걸 두 개를 다 지금 소유하고 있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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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네.
자, 이 새 건물에 와 있습니다. 와이와 한인 기독교회 예, 이전의 건물에서 한번 찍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이후에 새로 지어진 칠십삼 년 새로 지은 교회 정문에 와 있는데, 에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칠십삼 년에. 네, 이 교회는, 어, 그러니까 목회하신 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박동환 목사님이 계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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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이제, 아, 평신도 지도자로 둑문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아, 동문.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은 천구백십오 년에, 그러니까 하-, 한인 이 세시죠.
아,
그분의 아드님이 문대양이라고 나중에 우리 하와이 주의 대법원장이 되시는 분이, 미국 전체의 대법원장으로는 한인으로는 처음으로 이제 문대양 파-, 대법원장이 되신 거죠.
음, 음. 한인으로서. 어, 와. 음, 아, 그분이 이게 출신이에요.
네, 이 교회 출신이죠.
어, 어,
근데 이제 우리 보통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하면은 이 와히와에는 두 교회가 있어가지고 와히와 타운이 뭐 부-, 쪼개졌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어, Up Church, Down Church라고 불렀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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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Korean Christian Church, Methodist Church 그렇게 부르지를 않고 Up Church, Down Church라고 지역적으로 up, 윗동네, 윗동네 교회, 감리교회는 아랫동네에 있었으니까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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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윗동네. 어. 아까 어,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올리브 연합감리교회는 아래에 있으니까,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교단 정치를 벗어나서 교육사업을 위한 새로운 교단을 만들었던 그 교회의 또 한 군데의 어, 어, 지교, 지교회, 지교회였고요.
네, 아랫동네에 지교회. 네.
또 올리브 연합감리교회는 이제 미국 감리교에 소속되어 있는 어, 정통 감리교회였죠. 야, 여기 특별한 곳에 또 와서 우리가 어, 어찌 보면 음, 한국에 있는 분들이나 또 기독교 역사를 연구하는 분들 이외에는 그렇게 특별히 뭐 알 수도 없고 알지도 못했던, 소설을 통해서 조금 소개가 됐던 이 <laughs> 교회를 와서 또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권사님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여기 이제 학교가 있었으면 학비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리고 또 기숙사라면요.
네.
<laughs> 기숙사비도 있었을 거 아니야.
네, 네.
예.
예, 기숙사라서 어, 이제 학교가 시작이 됐는데 육십오 명이 시작을 했잖아요.
아,
육십오 명 학생 있는데 학비는 무료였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러니까 감리교 교단에서 네, 근데 기숙사비만 내라고 그랬어요.
교단에서 무료로 학비는 하고, 어. 음,
기숙사비가 일 년에 삼십오 불에서 오십 불까지 했어요.
음, 어, 어, 어.
근데 청소년들이 그거를 못 내는 청소년들이 많았잖아요.
당연히 못 내지. 한 달 십오 불인데 뭐 월급이.
못 냈죠. 그래서 다른 섬에 있는 그 농장에서 자기네 농장에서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똑똑한 청년이 있으니까 소위 말해서 장학금을 마서 자기네 농장에서 유수한 청년들을 이 호놀룰루로 보냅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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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저와 이덕희 권사님이 지금 폼나게 앉아있는 여기는요, 이 동판이 주는 특별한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천구백육 년도, 어, 감리교단이 세운, 하와이 감리교단이 세운 한인 기숙학교 자리인데요. 이 자리가 갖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권사님이 저를 강제로 끌고 왔습니다. 기독교 역사 이야기 중에 여기를 빼고서는 이야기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할 만큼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은 이제 터만 남아있고 기념으로 이, 그, 그 자리였다고 하는, 어, 동판이 있지만, 권사님 여기가 왜 중요해요?
천구백오 년 오월 말 여름에 우리 감리교 지도자들 몇 분이 감리사를 찾아옵니다.
네. 음. 어,
우리가 이천 불을 모아서 드릴 테니, 그 당시에 이천 불입니다.
그 엄청난 거지. 왜냐하면 하루에 일 년, 하루 한 달 월급이 십오 불 정도였으니까.
그럼 네, 십오 불, 십육 불인데 이천 불을 드릴 테니 이 돈으로 우리 한인 학교를 호놀룰루에 세워주십시오.
음, 음. 어, 감리교단이. 예.
왜냐? 농촌이라 이런 데는 다 초등학교가 있었어요, 근처에.
어, 어.
근데 초등학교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이민 온 사람들 중에는 초등학교 나이를 넘은 청소년들이 많았어요.
음? 음. 아.
근데 그 사람들은 신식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사람들이었고 영어도 하나도 모르니까 이 지도자들이 걱정이 되는 게 청소년의 교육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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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허, 어, 어.
그래서 그야말로 거금 이천 불을 마드릴 테니 학교를 해, 세워주십시오.
음. 음.
그러니까 감리사가 깜짝 놀래요.
어. 어.
감독에게 연락을 해서 오케이, 그러면 왜냐?
어허. 어.
그때는 이제 조합교회하고 성공회 교회에서는 벌써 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음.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중국 애들을 위해서라든가 이렇게 했는데 중국 사람이 일본 사람이 교단에 와서 교회를 세워달라 그런 적은 없어요.
어, 어,
근데 감리교는 우리 한인들이 와가지고 자발적으로 감리사한테 와가지고 우리가 후원을 할 테니 우리 돈으로 종잣돈으로 학교를 세워주시, 그러니까 깜짝 놀래지 않을 감리사가 없죠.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본토 감독하고 연락을 해서 어, 이 땅을 삽니다.
음, 어,
마침 이 땅 여기가 그 전에 있던 학교가 어, 폐교 문을 닫았던 자리를 이걸 삽니다.
음, 음. 그 학교짜리 인수한 거네, 그러니까?
이네 이게 이제 조합교회에서 운영하던 학교니까 그래서 조합교회에서 오천 불을 희사를 하고 우리 돈 이천 불 하고 또 다른 어, 개인으로 어, 백인이 준 천 불 하고 나머지 돈 만 이천 불이 교단에서 감리교 교단에서 선교부에서 와요.
어, 어, 도네이션 해주고, 어, 어허,
본토에서. 그래서 만 팔천 불로 이 학교가 천구백육 년 가을 학기부터 문을 엽니다.
어, 아하, 아,
그러니까 이제 학교와 교회가 여기 같이 들어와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연합 감리교회가 천구백삼 년 십일월 십일에 시작을 돼서 네 번 세 방을 이사 다녀요.
아, 음, 어, 어,
근데 이제 감리교단이 이걸 사니까 그러면서 감리교단이 이리로 같이 들어와서 같이 있어라.
어, 들어와라. 어,
그래서 이제 셋방살이를 끝냈죠.
두 번, 아, 네 번째로 끝내는 자리가 여기군요.
네, 끝낸 자리고요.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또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민사는 교회사다.
음,
또한 이민사는 교육사다.
교육사다.
왜냐하면 남학교로 했던 것인데 이제 나중에 알려졌는데, 그러니까 그 만 이천 불이 본부에서 왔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돈이 여선교회에서 왔어요.
음, 음, 음. <laughs> 그, 거쪽에 여성에서.
네, 본부 여선교회에서 했는데 여선 회원들이 여자의 교육은 우리의 권한이니까 너희는 남학생들만 해라 하는 조건을 붙였었어요.
아, 왜 남자만 세보느냐? <laughs> 어, 어, 어.
그걸 몰랐어요.
오, 그랬구나.
그래서 남학교가 시작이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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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육십오 명으로 시작해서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어쨌든 천구백십삼 년 이월에 이승만 박사가 여기 이제 정착을 하시면서 감리교 지도자로 활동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어, 와드만 감리사가 이승만 박사 보고 교장을 해라.
음, 음, 어허. 아, 아.
그래서 제이 대 교장이 되십니다.
어허, 이 학교의 이대 교장.
천구백십삼 년 가을 학기부터 이 대 교장이 되시는데, 교장이 되시면서 두 가지 일을 하세요.
어,
첫째, 학교를 Korean Boarding School for Boys, 그러니까 한인 기숙학교에서 Korean Central School, 한인 중앙학교로 바꾸십니다.
어허. 중앙학교로 이름을, 어, 어.
이름을. 왜냐? 한인의, 한인 교육의 중심이다. 센트럴 스쿨.
음, 아, 오케이.
그래서 이름을 바꾸시고 이름만 바꾸신 게 아니라 여학생을 받아들입니다.
하하, 남녀공학으로.
그러니까 남녀공학제를 벌써 미국의 교육제도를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여학생도 교육을 시켜야 된다.
그렇지.
그래서 남녀공학이 시작된 것이 여기예요.
음,
그래서 어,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이민사면서 동시에 교육사다. 왜냐하면 여기서 한인 기숙학교가 시작이 됐고 동시에 여기서 나간 게 한인 여학원이 됐고 또 십팔 년에 한인 기독학원이 됐고 우리 사립학교가 이제 여기서 다 하와이에서 시작이 됐는데,
또, 어, 어, 아, 이민단을 모집할 때 우리나라에서 그때 당시에 아, 가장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하와이에 가면 교육을 마음껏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 어, 어찌됐건 대한민국 사람들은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했던 시절이든 또, 어, 많이 배우지 못해서, 어, 알지 못하는 세계가 많았던 때든 간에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는 아이덴티티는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게 정말 본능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민사 이 하와이 기독교 교육은 곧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만드는 거룩한 도전이 되지 않았을까. 자, 우린 또 한번 하나님의 역사 현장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신부. 사진 신부들의 이야기는 눈물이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십칠 세에서 이십사 세의 아가씨들은 공부가 하고 싶고 잃어버린 나라에서의 가난이 싫어 사진 한 장을 보고 결혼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칠 번 항구에서 사진을 대조하면서 신랑을 만납니다. 이민 수십 년이 지난 후에 남자들은 초기 사진을 보냈고 그들의 만남은 아버지와 딸의 만남처럼 됩니다.
디아스포라 칠백오십만의 첫 출발지가 여기고, 또 여기는 또 그로부터 열한 척의 다양한 배들을 통해서 삼 년 동안 칠천사백 명 이상이 이제 여기를 다 여기를 들어오잖아요. 그 이후에 또 사진 신부들도 들어오는 게 여기로 들어오는 거죠.
네.
다 들어오는데 이 안에는 설렘도 있고 통곡도 있고 또 기대도 있고, 어찌 보면 그 사진 신부들은 여기 와서 신랑 처음 만날 때 이 물보다 더 많은 <laughs> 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칠 번 선착장의 에피소드 뭐 칠 번 선착장의 눈물 이야기 잠깐 하나만 좀 해주실래요?
뭐 많죠. 그렇지만 이제 사진 신부 말씀을 하셨으니까 사진 신부들이 이제 십 년에 그러니까 한일 합방이 되고 나서 어, 일본 여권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예. 예, 예. 아,
그전에는 이제 대한제국에서는 어, 이민이 끝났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일본 여권을 가지고는 일본에서는 어, 외국 나가는 거를 금하지를 않았으니까 일본 여권을 가지고 들어오면서 이제 사진 신부들이 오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음, 음,
그야말로 이제 사진을 보고 오케이 해서, 해서 왔는데 어, 와서 보니까 어, 옛날 사진은 둘째치고 이제 실물이 실망을 했죠.
음. 음흠. 오케이. <laughs> 나이 안 맞죠. <laughs> 옛날 사진 보냈으니까. 예. 기가 막히지. 예.
재밌는 스토리는 보통 그 마을에서 오면 친구들이 두세 명이 같이 옵니다.
그렇지, 그렇지.
혼자 덜렁 떠들지 않으면 드물었는데 어쨌든 왔는데 한 친구가 나는 안 한다.
음, 음. 어허. 안 한다. 아, 아.
죽어도 안 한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 사진, 일본 사진 신부들도 오고 그랬으니까 이민국에 기숙사가 있어요.
음, 음. 아, 아,
여자들이 머물 수 있는 기숙사가 있었는데 거기서 있으면서 안 간다.
아. 아, 아.
이틀이 돼도 안 간다 그러고 사흘이 돼도 안 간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같이 갈 수도 돌아갈 수도 없고 자기 혼자만 결혼하고 나간다 그럴 수도 없으니까 그래 바꾸자.
돌아갈 수도 없고, 어. 아, 어. 바꾸자. <laughs> 내가 더 늙은 사람하고 결혼할게.
<laughs> 그래서 바꿔치셨어요.
어, 어.
바꿔치셨는데 <laughs> 이제 바꿔친 사람이 나중에 더 잘.
음. <laughs> 자, 우리가 지금 웃고 이야기하지만 이 칠 번 항구의 이야기는 어찌 보면 아, 한인 디아스포라의 아, 하나님의 영적인 마치 에베소 같은 또는 다메섹 같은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또 많은 눈물과 또 설렘과 기대와 또 후회와 한탄의 강한 음성과 또 색깔이 공존했던 곳이 바로 이 칠 번 항구입니다.
<laughs>
공동묘지, 인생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아야 하고 잘 심어야 합니다. 이 무덤을 보며 한 알의 씨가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타국에서 노동을 하며 독립자금을 만들어주고 자녀들을 바로 교육시키다가 묻힌 이민 선진들의 아름다운 섬김을 깊이 묵상해 봅니다. 여기는 아이들, 노동자들, 다양한 종족의 이민자들이 묻혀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하와이의 매직 아일랜드 공원입니다. 아, 기독교 역사 탐방, 특별히 하와이 이민사 이야기와 기독교 역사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들이 흘렸을 눈물을 많이 생각했었는데요. 지금 이 매직 아일랜드 이 시간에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만큼이나 또 의미 있는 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기독교 역사 탐방 그리고 이민사 이야기, 더 나은 이야기로 또 새로운 섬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많은 응원과 또 많은 전달 부탁하겠습니다. 여기는 매직 아일랜드, 그리고 이 비처럼 우리 민족의 눈물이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전하면서 이제 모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